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MXM의 동현입니다. 지금 제가 어디냐? 바로 저희 캔들 선배님, 캔들 형의 이제 타이틀곡 뮤직비디오 촬영장에 제가 또 왔습니다. 왜 왔냐? 이렇게 머리도 하고 화장도 하고 왜 왔냐? 바로 제가 그렇게 하고 싶던 연기를 또 이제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기에는 조금 많이 부족하지만 조금이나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번에 뮤직비디오에 남자 주인공 역할을 맡게 됐습니다. 다행히 대사 연기는 없어서 <laughs> 확실히 연기하고 하려다 보니까 되게 뭔가 어렵긴 더 어려운 것 같아요. 뭔가 몰입 같은 것도 해야 될 것 같고 또 상대 배역도 있어서 뭔가 호흡 맞추는 것도 되게 어려운 것 같고 그래도 뭔가 되게 재밌습니다. 제가 우리 캔들 형 타이틀곡 괜히 뮤직비디오에서 멋진 모습, 연기자 동현이 모습으로 여러분들 곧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말이라도 말지. 아직 너를 모르겠다고. 기회가 없을 것만 같이 내게 좀 더 냉정했다면.
방금 이제 차에서 운전하는 씬을 찍었는데 저희가 다이아몬드 걸 뮤비 때 영민이 형이 운전대를 잡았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내심 부러웠거든요. 근데 이번에 원 없이 한번 잡아봤습니다. 운전하는 저희 모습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한 번 더 될 것 같긴 한데 한 번 더 가죠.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내가 뭐 나 괜찮은 것 같은데? 약간 이런 식으로. 거울 그냥 가까이 얼굴만 한번 쳐다봐주고.
그러면 만지다가 쓱 앞에 보고 시야를 주시면 그때 한번
잘 올라가네.
오케이.
신호를 두 번 줄게요. 한 번 더 쓸 때 부르고 또 한 번 더 쓸 때 내가 왜 약간 이런 뉘앙스.
카메라 보고 하면 되죠.
네.
네, 알겠습니다.
액션.
너의 말투, 표정, 습관 또 닮아버린 걸음, 거리 마저 날 힘들게 해. 유후 괜히 유후 너의 말투, 표정, 습관 또 닮아버린 걸음, 거리 마저 날 힘들게 해.
네. 한 번 더 갈게요.
유후 괜히 유후 그런 말이라도 말지. 아직 너를 모르겠다고 기회가 없을 것만 같이 내게 좀 더 냉정했다면 또 괜히 머리가 아파.
거의 첫 데이트 느낌.
어디서부터 어긋난 건지 너를 탓하는 건 아닌데 괜히 내 맘이 그래.
롤. 액션. 내가 봐도 난 잘생겼어. 간지나는데 거울 한번 보면서 포즈 한번 잡아볼까요? 모델 포즈 거울 앞에서. 컷입니다. 잘하는데? <laughs>
잘하는데?
액션. 난 잘생겼어. 다시 한번 얘기해. 모델 포즈도 잡고. 네, 컷입니다. 옷 갈아입고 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잘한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브랜뉴뮤직의 MXM 임영민입니다. 제가 지금 찾아온 곳은 여기는 지금 현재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인데, 여기 누구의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이냐? 바로 저희 회사의 이강 선배님의 뮤직비디오에 출연하는 동현이를 응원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제가 찾아왔습니다. 촬영장이 정말 이쁘네요. 오늘은 새벽부터 동현이가 또 열심히 일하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힘들 것 같은데, 동현이가 응원차 왔습니다.
이건 뭐 맛있는 거라도 양손 가득 들고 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요, 그런 거 없습니다. 저희는
아, 뭐.
잠깐 우리 얘기만 좀 나누고 또 촬영 들어가야 되니까.
아, 근데 진짜
오늘 어떻게 항상 연기에 대해서 꿈을 가지고 계셨잖아요.
네. 그쵸.
오늘 어떻게 보면 이제 뮤직비디오에서도 남자 주인공을 맡으셨다고. 그래서 근데 남자라고 아닙니까?
남주입니까? 약간 그런 것 같긴 한데.
<laughs> 그래도 이렇게 또 오늘 연기 뿜뿜 하고 있습니까?
<laughs> 약간 그런 것 같긴 한데. 아, 진짜 오늘 굉장히 사실 처음에는 굉장히 부끄러웠어요.
네.
뭔가 제가 워낙 낯을 가리는 성격은 아니지만 그래서 뭔가 좀 부끄럽고 이렇게 이 상황이 뭔가 낯설었는데 그래도 뭔가 네, 이제 주변 스태프분들도 되게 친절하게 대해주시고 이제 상대 배역분 이제 배우님도 굉장히 친절하게 대해주시고 감독님들도 되게 이렇게 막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으쌰으쌰 이렇게 잘해주셔가지고
적응했나요? 잘 그러면 어떻게 오늘로써 더 연기에 대한 그 확고한 의지가 생겼나요?
아, 조금 더 욕심이 커진 것 같습니다.
그럼 앞으로 연기 열심히 할 생각이 있습니다.
네. 아, 그럼요.
그러면 이제 솔로로 데뷔하게 된 임영민 씨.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촬영이 이제 막바지라고.
아, 네. 네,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좀 아쉽긴 한데
그러면 더 해달라고 제가 한 5시간 정도만 더 해볼까요?
오늘 몇 시부터 와 있었는지 알아요?
<laughs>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됐네요.
<laughs> 아, 그렇습니까?
네, 얼마 안 됐는데.
사실 이게 영상이 찍히지 시간이 나가진 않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4시간
<laughs> 형이 그렇게 말하면 몇 시간 안 된 줄 아세요, 팬분들이.
시작하지 얼마 안 됐는데 오늘 각오 한마디 해주시죠.
<laughs>
촬영.
아, 진짜 굉장히 제가 처음 데뷔했을 때 마음가짐으로 <laughs> 정말 열심히 불태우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강 선배님의 괜히.
괜히라는 노래 여러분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뮤직비디오 또 이제 동동이가 또 주인공으로 나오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
네, 많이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남은 촬영 열심히 하세요.
아, 네. 아, 오늘 와줘서 고마워요.
갈게요.
잘 가요.
안녕히 계세요. 마치 놀러 왔지만 내가 뭔가를 하러 온 느낌.
네 번 찍을 거예요.
네.
네 번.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잘 나왔네. 되게 잘 나왔네. 와, 대박. 네, 전 꽤 오래 한 것 같아요. 한 22, 30. 지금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에 이제 응원하러 왔는데요. 응원하러 왔는데 제가 이제 폴라로이드도 찍고 이제 약간 제가 응원하러 온 건지 약간 사진 촬영하러 온 건지 약간 맨날 동현이 약간 네, 하여튼 동현이 뮤직비디오 진짜 열심히 잘 찍어서 좋은 뮤직 나왔고 또 이강 선배님 응원 괜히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퇴근! 빠른 퇴근!
안녕하세요, 동현입니다. 제가 또 캔들 형 이제 뮤직비디오에 나왔잖아요. 제가 이 노래를 받고 하루 만에 가사를 다 그러니까 노래 가사를 다 외울 정도로 제 노래가 너무 좋아서 우리 팬분들께 약간 소개해드릴 겸 짧게 한 소절 불러드릴까 하는데 괜찮아요? 네. 어디를 불러드리면 좋을까요? 네. 너의 말투, 표정, 습관 또 닮아버린 걸음, 거리 마저 날 힘들게 해 you. 괜히 you. 네, 여기까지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노래 좋으니까 우리 팬 여러분들도 괜히라는 곡 진짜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저희 캔들 형 많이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안녕.